퇴근하고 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원래 평일에 잘 쏘다니는 성격이 아닌데 성격이라기보다 어쨌든 평일에 피곤해서 원래 잘 안 다니는데 어제 오늘 어쩌다 보니까 친구랑 만나게 돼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비밀이지만 제가 브이로그를 안 찍을 때는 원래 고데기를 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어쩌다 보니 어제 오늘 둘 다 이렇게 생머리인 채로 브이로그를 찍습니다. 아이고 죄송합니다. 아이고 죄송합니다.
시간이 몇 시인데?
아유, 열 번 중에 한 번 늦었다고.
십 년 갑니다.
<laughs> 아, 이제 또 아홉 번 늦으실 때마다 오늘을 얘기하시겠죠?
십 년 가요, 이거. 아, 그때 다리 아팠다며.
어. <laughs>
없는 건가 봐.
우와!
왜?
놀이터가 바뀌었네?
이건 뭐야? 뭐 돌아가고 있는 거야, 지금?
어? 돌려 돌려 돌림판!
아, 어지러워.
친구, 뭐가 갖고 싶나요?
아, 뭐가 갖고 싶다니 뭐가 있어야지.
너 이거 몰라? 실망이야.
뒷짐. 누가 알까?
보니하니. 보니하니.
보니하니, 야, 보니하니는 보니?
보니하니 몰라, 보니하니?
야, 그건 요즘 거 아니야?
전화 주세요.
보니하니는? 우리는 그거야, 그 아줌마. 마녀 아줌마.
깔깔마녀?
아, 맞아.
<laughs> 나이 나오고요. 아, 너 왜 몰라? 돌려 돌려 돌림판.
바이킹이나 태워줄래?
<laughs> 바이킹.
네?
다른 여보세요. 오늘도 전화 주세요. 몰라? 혼자서도 잘해 왜 깔깔마녀가 나왔어. 난 그건 기억나.
아, 너 좀 똑같은 거 아니야?
호, 혼자서도 잘해 왜 그 늑대가 나와가지고 그거 기억나지?
그래. 그래.
늑대 샴푸가 우리 집에 있었어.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어, 뭔지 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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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알지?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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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늑대 샴푸가 우리 집에 있어.
그거 다 있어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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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있었어.
누구나 있어야지.
텔레토비.
혁명이지.
진짜 혁명이지. 텔레.
나는 그거 갖고 싶었어.
뭐?
그 헬레토비 음식 날아오는 기계.
그게 날아오는 기계야? 그냥 이렇게 구멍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가?
날아가지 않아? 그래, 그래서 톡.
어, 어, 맞아. <laughs>
나 지금 기계 성대모사야.
근데 그거, 그 루머 있었잖아. 보라돌이 뭐 마약하고. 나는 나나를 좋아했어.
나 뽀.
난 뽀 싫어했어.
뽀.
나는 뽀 싫어하고 나나 좋아하고 뚜비를 제일 싫어했어.
아, 뚜비 싫어.
아, 그치. 뚜비 뭔가 정이 안 가.
뚜비, 뚜비, 뚜비.
뚜비, 뚜비, 뚜비. <laughs>
아, 진짜 동년배랑 못 놀겠네. 아,
그 몸짓이랑 같이 해줘야 된다고. 뭔지 알지?
그래.
보라도, 아, 그 노래를 너무 잘 지었어.
이건 혁명이야.
보라돌이 뚜비 나나.
또비 나나. 어, 제가 나나라 부르죠.
<laughs> 도청기 있니? <laughs> 친구들 안녕. 나 근데 진짜 텔레토비 보느라 지각 많이 했는데. 늦잠 자서 눈썹도 못 그리고 아이라인도 못 그리고 피부 화장만 하고 나왔어요. <laughs> 엄청 부었겠지? 오랜만에 같이 출근합시다. 금요일. 아, 여기 있다. 바디 판타지 사볼까? 이거 향 어때? 어, 이거 살까? 아, 눈부셔. 날씨 장난 아니다. 우리 절로 가지 말자. 일로 가자. 아, 여기 앉아있는 거 너무 좋다.
음.
바람 불고. 이대로 계속 앉아있고 싶다. 생각은 나지만. 오, 맛있다. 근데 씨가 좀 안 씹혔으면 좋겠네. 씨 없는 수박으로 해주시지. 퇴근하고 친구랑 와인 먹기로 했는데 친구가 지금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저 먼저 들어가 있으려고요. 밖이 너무 추워요. 낮에는 더운데 밤에는 너무 추워. 쪼기 갈 거예요. 서양술집. 서양술집. 어디쯤이야? 아, 오키, 오키.
알았어, 재밌게 놀아. 나 이제 들어갈 거야.
썸네일이나 건져야겠다. 뭘 해도 이상하다. 저희 메뉴판은 따로 없어요? 아. 와, 감사합니다. 아, 맛있겠다. 근데 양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아, 예쁘게 못 찍겠어. 어, 진짜 맛있다. 아, 여긴 포크가 아니라 젓가락으로 먹네. 특이하게. 맛있어. 저 샹그, 샹그리아 먹고 알딸딸한 건 처음인 것 같아.
나, 나, 나 전.
그러니까 소주는, 나는 소주도 별로고 맥주도 별로고 청하가 짱인 것 같아. 그거 순하리 블루베리?
그거는 좀 잘 마시더라고.
난 과일 소주 중에서는 자몽에이슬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그래서 한 병은
야, 근데 나는 진짜로 빵 아니고 나는 진짜로, 진짜로 나는 참이슬 후레쉬랑 처음처럼 구분할 수 있어.
여기서 신비성이
나는, 나는 코카콜라랑 펩시콜라도 구분할 수 있어.
나는 그거 중이 때부터 구분했어.